이거 단풍 깻잎 소금하고 소주 넣고 보름 정도 절여놨던 거. 이 삭, 삭혀갖고 이제 응, 삭힌 거지.
보름이나 오래 절이네. 아,
이래 삶아갖고 그냥 양념하듯이 하면. 작년에 한번 하니까 맛있대. 그래서 한번 또 해봤지. 이래 물 끓으면 이건 다 잘라내야지 이따가. 너무 질기니까. 이거 깜짝 놀라면 이리 많아. 십오 분 정도 삶아줄까? 고추가 매워서 우린 잘 안 넣는데 조금만 넣어야 되겠다. 매운 거 싫어하는 거. 음, 청고추 매우면 안 되니까. 대파를 좀 많이 넣고. 이런 매실에 이렇게 그러고 진간장에 다 넣어야 되겠다. 저번에 그 멸치 액젓으로 하니까 너무 작아. 아, 이게 매실이네. 아까 거는 멸치 액젓. 마늘, 생강, 물엿 좀 넣고.
이걸 한 삼십 분 이상은 좀 숙성시키면 좋은데 시간이 없어서 그냥 해야 돼. 단풍 깻잎 하나 차곡차곡 손질을 해야 되겠거든. 당연히 맛있게 먹어야 응.
땡 손이 많이 간대.
시간이 없어서 못하겠네. 밭이 많아서. 단풍 깻잎 이거 삭아갖고 파는 것도 있더라. 깜빡하고 통깨를 안 넣네. 요즘은 뭐 하면서 잘 잊어버린대.
음.
음식도 하는 것도 알던 것도 잊어버리고 할 때마다 다른 방법. 작, 저번에는 액젓으로만 할게 너무 좀 짜더라고. 양념에 오븐에 딱 맞네. 좀, 좀 죽으니까. 됐어.